반갑습니다. 매일 하루에 한 개 영상을 올리고 있는 11년차 김형준 지점장입니다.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주제는 40대 억대연봉 만들기 프로젝트 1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우리 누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의 이름은 정수미고요. 나이는 48살이고요.
<gasps> 네, 동안이세요?
<laughs> 예, 그리고 아들이 둘이 있고요.
네.
제가 또 20년 동안 미용실을 직원으로도 있어봤고, 경영도 해봤었고, 하다가 또 몸이 또 많이 아프기도 하고, 또 영업에 좀 관심이 많았었는데, 예, 또 우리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김현주 지점장님 만나가지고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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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우리 수미 누님께서는 이번에 이제 어떻게 보면 새로운, 네, 전에 하셨던 직장과는 다른 이 금융보험 세일즈를 이제 시작하시게 되셨는데, 혹시 선택하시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있으실까요?
전혀 이 보험 일을 할 거라고는 생각을 전혀 안 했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미용실을 알아보려고 다시 개업을 하려고 알아보려고 다니면서 이제 우연한 기회에 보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라고 그래서 공부를 좀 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보험으로 좀 손해를 본 게 있어가지고 도대체 보험이 어떻게 바뀌었길래 이렇게 됐나라는 생각 때문에 보험을 이제 공부를 하고 시험도 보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보험을 하면서 제일 달라진 거는 제가 기존에 생각했던 그 보험에 대한 가치관, 그게 전 달라졌다는 거.
네.
그리고 정말 할 만한 일이고, 가치 있고 해볼 만한 일이고, 또 이제 도전해보고 싶다는, 제가 처음에는 이거를 나이가 들어서 되게 두려워하기도 하고, 걱정도 많이 했고, 예, 좀 안 해봤던 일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움도 많았었는데, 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하루하루가 행복한 거예요.
그쵸. 네.
즐겁고.
맞아요.
예.
<laughs>
그리고 한 가지 한 가지 뭔가를 이룬다는 거에 대한 게 너무나 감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또 남편이나 또 이제 저희 아들 같은 경우에도 오히려 제가 미용실 했을 때보다 더 행복해 보인다.
네. 아, 정말요?
예. <laughs> 예, 더 밝아 보인다. 또 이렇게 응원을 또 해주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일 자체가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수미 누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매월 진행했었던 그 열정교육 재능기부 강의 때 이제 오셔서 그때 처음 이제 인연이 됐었는데, 그때도 맨 앞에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정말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정말 집중해 주셔서 그때도 상당히 제가 인상이 깊었고 꼭 한번 만나 뵙고 저희 업에 대해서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었는데 그때 만남이 오늘의 이런 가족이 되게끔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역시 모든 일은 현장에 답이 있고 <laughs> 찾아가는 사람들에게 기회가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2020년도 우리 수민우님의 꿈, 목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냥 생각만 하고 목표를 생각을 많이 못했었는데 제가 우리 김영준 지점장님 만나서 이제 교육도 많이 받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저도 이제 꿈이란 게 그 생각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내가 꿈을 이루고 싶은 날짜에 그거를 이제 정해 봤는데요.
네.
제가 이제 2020년 천년에 한 번 돌아오는 그 정말 너무나 <laughs> 그죠?
네.
좋은 2020 그죠?
2020.
그리고 제가 또 쥐띠입니다.
저도 쥐띠입니다. 84년.
예, 그래서 2020년 12월 29일 MDRT 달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2020년도 MDRT 달성.
네. <laughs>
보험업계 명예전당이라고 하는 연봉 1억, 연봉 1억 달성을 목표로 하셨는데, 제가 이런 프로젝트 50대에 이어서 우리 40대 희망이 되실 우리 수민우님 억대연봉 달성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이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인생은 저질러야 됩니다.
네.
저지르고 많이 알리면 알릴수록 책임감 때문에 제가 더 고민하고 실행하고 노력하면서 꿈을 현실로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누님 말씀하신 2020년도 연봉 1억 달성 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저도 서포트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계속 어떻게 진행되고 매주 매주 벌어지는 이벤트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하면서 영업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매주 우리 수민우님의 성장 일지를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도움 되시길 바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결론! 40대도 할 수 있다!
40대도 할 수 있다!